아, 엑스박스 컨트롤러 분해를 해보았습니다. 모터가 세 개가 들어있네요. 하나, 둘, 셋. 모두 다 브러쉬 모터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전형적으로 어, 진동을 하는 모터인데요. 어, 주로 성인용품 자위기구에 사용되는 그런 모터이죠. 그리고 어, 제가 보기에는 이거 브러쉬로 모터입니다. 브러쉬 모터는 수명이 다 하면 교체를 해야 돼요. 브러시리스 모터하고 좀 달라. 수명이 있어. 그래서 대략 한 천 시간 정도 하면 음.